우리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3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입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섰느니라. 아멘. 오늘 새벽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하였습니다. 지난번 안식학교 시간에 지금 가장 바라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질문한 일이 있습니다. 그때에 처음 나오시는 한 자매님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라고 대답하는 것을 들으신 분들은 기억이 나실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까? 이 문제에 대하여 궁금해 하신 분들은 적을 것 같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아주 단순한 가르침을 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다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13절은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아멘. 영접하는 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나의 왕으로 영접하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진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육정으로나 혈통으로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귀하신 성도님들, 여러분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셨습니까? 지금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아가시고 계시나요? 오늘 우리 자신들을 다시 한 번 더 돌아보시고 물어보게 되길 바랍니다. 이런 것은 하나님의 자녀됨을 의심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다른 길로 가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자신을 확인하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참 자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의심하거나 툭하면은 불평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수께서 자기들을 죄에서 개인적으로 구원하실 수 있으며 그렇게 하실 것이라고 믿는 각 시대와 각 나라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자녀가 된 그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보물들입니다. 은혜로우신 주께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진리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넓혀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에 대하여서 사랑과 헌신의 행동으로 반응함으로써 우리가 받은 높은 특권과 이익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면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리만 주장한다면 자신에게는 위로가 될지 모르지만은 심판날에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분의 백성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분의 돌보시는 성품과 그분의 의 그리고 자비와 사랑에 대한 더 많은 깨달음을 주시고자 주님께서는 지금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분은 자신의 영광을 보여주시려고 기다리시면서 만약 우리들이 계속하여 주님을 알고자 한다면 그분의 나타나심이 새벽빛같이 일정하다는 것을 우리 모두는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타협의 지점에 서는 것이 아니라 복음 진리라는 거룩한 지점에 서 있어야 합니다. 인도자께서 발걸음을 맞추고 처음과 나중이신 예수님을 끊임없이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자녀를, 하나님의 백성들은 위를 향하여 전진하고 어둡고 허망한 일들을 버려야 합니다. 육체의 방탕한 정욕으로부터 구원받아 하늘의 특별한 성품을 보존함으로 세상 사람과 구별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특권입니다. 도덕적인 취향 그리고 습관과 관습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과 분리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들은 하늘 왕가의 일원들입니다. 거룩한 나라들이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서 그들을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사람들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진리의 보화를 위탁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께서 갈바리의 십자가의 희생으로 사신 빚과 특권의 탁월한 유익을 인식하지 못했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받은 빛으로 심판을 받을 것이고 우리의 행적을 두둔해 줄 어떤 변명도 찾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분이 우리 앞에 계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귀하신 하나님의 자녀분들, 오늘도 우리의 의지를 주님 앞에 두고 그분의 은혜에 힘입어서 죄에서 자유를 얻기로 다시 한 번 더 굳게 결심하게 되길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특권을 행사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을 보여야 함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재림성도의 품위가 있습니다. 경박한 언어들, 눈짓, 손짓들은 재림성도의 품위가 아닙니다. 오늘도 우리를 도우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어서 우리 모두 하나님의 자녀들로 넉넉하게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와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멸망하여 버려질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구원하시고 아버지의 자녀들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들을 도와주시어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 딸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너무나 연약합니다. 우리를 도와주시어서 성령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성령으로 이기게 하시고 성령으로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도와 순종케 하시고 이기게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